살아계신 하나님, 메시아를 품에 안은 기도의 사람 안나의 믿음을 통하여 제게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안나의 기도를 통하여 언약을 품을 수 있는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을 통하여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하여 중보 기도가 성취되어져 가는 것을 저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언약을 품고 기도하는 제게 응답해 주시고 언약을 품고 기도하는 저에게 모든 것을 다 승리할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언약의 기도를 통하여 영혼에 집중하여 무능의 저주가 치유를 받고 이제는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 이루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다림 속에 영원한 희망을 갖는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나의 영혼이 강건해지는 축복이 지금 시작되게 하옵소서. 이젠 어떤 절망 속에서도 상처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제는 옛사람에 가지고 있었던 그 상처들이 믿음을 통하여 녹아내리는 그 역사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언제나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어 그리스도 증거하는 삶으로 내 삶의 방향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사람 안나처럼 저에게도 성령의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어떤 환경에도 묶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마음과 생각 속에 임했다라는 사실 속에 말씀 따라 기도의 흐름을 타고 전도의 증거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